안녕하세요. 오늘도 요청 자료인데 제가 좀 게을러서 동영상을 빨리빨리 올려드리질 못하네요. 한국에 가면은 편집을 해서 올리기도 해보고 이렇게 또 구도나 이렇게 카메라 이런 것도 더 예쁘게 해서 해볼 텐데 지금은 그냥 이렇게 취미 삼아서 그냥 제가 배운 것들이나 제가 알고 있는 것들을 이렇게 사람들한테 많이 알려주기도 하고 그러고 싶고, 이렇게 썩혀두면 또 뭐해요 또. 그래서 이렇게 공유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제 취미 활동처럼 이렇게 하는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보시는 것 같아서 좀 쑥스럽네요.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소개해야 해볼 연습은 비브라토에 관한 내용인데, 또 비브라토를 어떤 부분에서 어떻게 넣어야 되냐 이런 질문을 해주신 분이 있어서 그것에 대해 제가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일단 비브라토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세 가지 역할을 해요. 다시 설명을 드리면, 첫 번째, 성악처럼 음을 이렇게 아름답게 화려하게 또 색깔을 입혀주는 그런 역할. 두 번째, 음정을 보완해 줄 수 있는 역할. 세 번째, 음을 강하게 증폭시켜서 더 멀리 보낼 수 있는 효과. 이렇게 나누실 수 있습니다. 그 중에 있어서 이제 오늘 제가 이제 설명드릴 거는 아무래도 이제 그 각 음악 곡에 맞춰가지고 이제 비브라토를 어떻게 넣느냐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건 아무래도 이제 음정적인 측면보다는 아무래도 이제 본인의 기교 또는 첫 번째로 말씀드린 1번 기능에 해당되는 스킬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비브라토 다시 설명을 드리면 암비브라토 또는 힌드 비브라토, 핑거 비브라토 이렇게 나눌 수 있어요. 이렇게 손가락으로 이렇게. 근데 이제 저는 이제 주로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이렇게 배우시는 곡들이 콘체르토잖아요. 이렇게 콘체르토 협주곡. 그러니까 그 협주곡들은 보통 이제 그때 시대로 따지면은 편성이 크고 이렇게 강한 곡들이 많이 있으니까 그런 곡들은 대부분 이제 암비브라토를 이렇게 뭐 크게 하고 뭐 비브라토로 빠르고 강하신 분은 이렇게 손으로 하셔도 되는데, 자, 아무튼 그 설명드리려는 게 이게 또 아니고 또 딴 말을 많이 했네요. 비브라토로 표현할 수 있는 게 일단 첫 번째로 크고 넓은 비브라토가 있어요. 크고 넓은 비브라토. 크고 넓다는 게 뭐냐면은 손폭이 여기가 엄청 크고 넓은 비브라토 있고, 그리고 좁은 비브라토가 있고. 근데 이게 크다는 개념이 손가락을 바짝 이렇게 세운 비브라토예요. 이렇게 여기를 이렇게 세울수록 공간이 많아지잖아요. 이렇게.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더 많이 뒤로 뻗을 수 있게 돼요. 이렇게. 그리고 중간 정도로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짚어서 약간 더 곡선이 좀 더 평평해지죠. 이제 폭이 좀 더 덜 딱딱거리는 비브라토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좀 더 이렇게 뉘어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뉘앙스만 내는 그런 비브라토가 있고, 이 세 가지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세운 비브라토 중에서도, 이렇게 바짝 세운 비브라토 중에서도 되게 좁은 비브라토, 그리고 이렇게 릴렉스한 상태에서도 좁은 비브라토, 조금 더 여기 관절이 더 풀려있죠. 그 다음에 뉘은 상태에서도 좁은 비브라토. 이제 이렇게 하면 경우의 수가 일단 6개가 있어요. 다시 엄청 세운 상태에서의 넓은 비브라토, 이렇게. 그 다음에 엄청 세운 상태에서 이렇게 좁은 비브라토, 이렇게. 그 다음에 적당히 그냥 우리가 스탠다드하게 짚는 상태에서의 넓고 넓은 비브라토, 좁은 비브라토, 그리고 뉘은 상태에서 넓은 비브라토, 좁은 비브라토. 자, 이게 사실 이렇게 6개로 대충 이렇게 나눌 수 있는데, 뭐 음악적 뭐 여러 가지를 따지다 보면 더 많은 경우의 수가 있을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알아듣기 이렇게 쉽게 하기 위해서 일단 6개로 분류를 해봤어요. 그 중에서 이제 우리가 이제 설명을 큰 틀에서 이제 뭐 느리고 빠르고 또는 이런 곡들을 설명을 해볼 건데, 일단 간단히 얘기해서 이제 느린 곡을 해요. 느린 곡을 해요. 뭐 콘체르토 2악장 또는 뭐 이런 트로이베르도 뭐 뭐 이런 곡들이 있어요. 이런 단순하게 느린 곡에서 비브라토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 해야 이 비브라토를 살릴 수 있을까요? 빠르게 해볼게요. 자, 예시로 들 곡은 낭만 콘체르토, 그래서 멘델스존 2악장 미 요걸로 예시를 들어볼게요. 제가 예시를 들어보는데 느리게 해볼게요. 어때요? 느려서 뭐 나쁘지 않은데 뭐 좀 약간 이렇게 너무 느려서 이렇게 조금 이렇게 나이 든 소리 난다고 하죠. 이렇게 이렇게. 근데 빨리 해볼게요. 그럼 어때요? 좀 과장해서 했는데 이것도 이상하죠? 그러면 중간 속도로 해볼게요. 뭐 나쁘지 않은데 솔직히 말해서 저는 음악적으로 들리진 않아요. 그러면 뭐 어쩌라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 느린 것도 아니고 빠른 것도 아니고 뭐 중간도 아니고 어떻게 어떤 부분을 해야 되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저는 사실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이게 아니고 그 음악의 진행에 따라서 비브라토가 가야 된다 생각을 합니다. 그 라인이 어떻게 가고 크레센도, 디미누엔도, phrasing 처리가 어떻게 되고, 예를 들어서 미, 서 상승했다가 줄어들고 여기는 커졌다가 다시 줄어들 때 비브라토도 줄어들고, 들으셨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음이 이렇게 진행을 하잖아요. 느린 곡에서. 그래서 음이 이렇게 상승하면서 비브라토가 확 좀 빨라지고 좀 더 강해지고 들려지고 그런 역할을 해주고, 또는 음이 이렇게 막 작아지면서 그러면서 작아지면서 다시 느려지고 또 손이 이렇게 납작해지면서 이렇게 흔들어주고, 이제 그런 것들을 유기적으로 이제 섞어주셨을 때 비브라토가 이제 음악이랑 같이 간다고 할 수 있는 거죠. 이거 좀 어려운 얘기예요. 어려운 얘기인데 이거를 꼭 해보시고 연습을 하셔야 돼요. 음악이랑 같이 가는 거. 내 음악적 프레이즈가 또 방향이 이렇게 앞으로 갈수록 비브라토가 같이 움직여주고, 똑같이 가는 게 아니에요. 기계적으로 막 같이 진동을 했다가 우리가 이렇게 감정이 막 흐느낄 때 막 더 이렇게 갔다가 막 내려갈 때 또 이렇게 다시 이렇게 차분해지고 이렇게 하셨다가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런 것들이 이제 계속 같이, 그러니까 되게 유기적으로 반응을 하셔야 돼요. 계속 진행에 따라 막 클라이막스로 갈 때는 막 빠르고 뭐 이런 식으로 갔다가 막 다시 막 이런 식으로 계속 움직이는 게 제가 얼마큼 들려지고 전달이 되는지 모르겠어요. 제 딴에 이제 한다고 하는데 계속 움직이는 것도 유기적으로 들렸으면 좋겠고, 간단히 얘기해서 이게 너무 어려운 얘기라면은 조금 더 처음부터 다시 얘기를 해서 피아노 있는 부분에서는 조금 더 느리고 풍성하지만 여유 있는 비브라토. 피아노 있는 부분에서 에에에에 이러는 건 솔직히 별로고, 포르테인 부분에서 막 어어어어어어 이런 건 별로잖아요. 우리가 그냥 노래 부르는 거랑 똑같아요. 포르테에서도 뭐 이렇게 나올 때 쫙 비브라토 같이 쫙 나와주고, 피아노에서 뭐 이렇게 나올 때 서정적인 비브라토 깔아주고, 서정적인 톤이라고 할 때는 이제 조금 더 이렇게 비브라토를 더 내려서 이렇게 짚고, 이렇게 납작하게 짚고, 조금 더 이렇게 손 쪽을 좀 더 흔들어 주시고, 그렇게 하면 소리가 좀 더 그런 식으로 나겠죠?
이런 거 있잖아요. 음이 상승하면서 좀 더 좁아지고 빨라지고, 하지만 아직 진짜니까 아니, 느려지고 넓어졌다, 음이 떨어지면서 비브라토 폭도 줄어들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혼합 스킬이에요. 어려운 얘기예요. 사실 초보자들 분들이 하기 힘들 건데, 그 비브라토 초보자분들이 이제 이런 걸 좀 해보고 싶으시다면은 제 생각에는 뭐 피아노에서 너무 좁지 않고 적당히 넓으면서 손을 너무 세우지 않은 풍성한 비브라토로 연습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이제 포르테나 메조포르테나 좀 약간 속도가 있고 좀 움직이셔야 되는 그런 곡들을 하신다면은 손가락을 조금 더 세워주셔서, 극단적으로 이렇게 세우실 필요는 없고, 그건 정말 이제 포르테시모가 있는 큰 협주곡 이런 데서 이제 우리가 쫙쫙 뽑아내야 될 때 이제 쓰는 비브라토고, 이제 그러니까 적당히 세워서 이제 빠른 비브라토로 폭을 계속 가져가시면은 그냥 그런 식으로 이렇게 계속 뽑아내실 때 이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간단히 이제 정리를 하자면은, 이제 가장 이상적인 거는 이제 악곡의 흐름에 맞춰서 비브라토와 같이 진행을 하는 거다. 궁극적으로는 우리가 이제 뭐 내가 원하는 감정 표현을 항상 비브라토도 같이 도와주는 로맨틱 스킬에서, 로맨틱 바이올린 하는 데서 굉장히 중요한 스킬 중에 하나니까. 그렇지만 이제 초보자분들이 이제 그걸 하기 위해서 접근을 하자면은 조금 더 이제 차분한 비브라토 그리고 세우는 비브라토, 이거 두 개를 같이 이제 연습을 따로따로 하시는 거 좋은데, 차분하고 이제 좀 더 이렇게 뭐라고 하지? 이렇게 잘 깔아주고 이렇게 얌전한 비브라토를 하시려면은 조금 더 뉘어서 이렇게 더 이렇게 흔들어 주시는 걸, 이렇게 넓게. 그지만 어우 어우 어 이런 게 아니고 계속 야 이렇게.
이렇게 흔드시는 걸 연습을 하죠. 이제 이렇게 뭐 이런 데에서 이제 막, 아, 나는 뉘어서 하는 거 힘들어 뭐 이래놓고 이렇게 하면 되게 속된 말로, 이렇게 옛날 말로 산통 깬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또는 뭐 어른분들은 이제 표현하시기에 따라 다르겠지만 경박하다 이렇게 표현을 하실 수도 있고, 이제 막 근데 예를 들어서 뭐 몬티의 차르다시 이런 거 하는데 여기에다가 이렇게 하면 막 축축축 막 까레진단 말이에요. 이제 또 이런 막 무곡 이런 곡 할 때는 이제 좀 더 비브라토를, 이런 데서는 이제 좀 더 비브라토를 같이 해주시면 좋죠. 막 웃기잖아요. 이런 데서는 조심해서, 그러니까 피아노지만 긴장감을 가지고 있는 부분에서는 좀 더 이렇게 막 넓지 않고 좁더라도 이렇게 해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선생님한테 배운 건데 이제 약간 움직이거나 불편하거나 그러니까 악상으로 따지면 약간 아지타토가 들어가는 약간 그런 곡에 있어서는 비브라토 순간적으로 이렇게 흔들어주기도 할 수 있다고 배웠거든요. 이제 그런 것들도 생각을 해보시고, 이제 악곡에 따라서 이제 진행되는 게 있는데, 제가 이제 이게 사실 좀 아직 어려운 이야기라서 이걸 이렇게 제가 이렇게 영상으로 전해드리기가 조금 어려운 부분인데, 왜냐면 그 곡에서 요구하는 것들이 너무 이제 다양하고 이제 감정적인 표현이나 또 그 작곡자마다 달라지는 그런 것들이 너무너무 많고, 또 그리고 또 그 곡에서 요구하는 막 그런 스킬들이 이제 다양하니까 비브라토만 가지고 얘기를 할 수가 없는 부분이에요, 사실은. 그렇지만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표현하는 방법 중에 비브라토가 가장 큰 카테고리 중에 하나니까 이제 이거를 이제 간단히 이렇게 대략적으로 나눠 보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느리고, 그러니까 초보자들이 이제 표현을 할 때 이제 느리고 손가락을 뉘은 상태에서 느리고 넓은 비브라토, 또는 손가락을 뉘은 상태에서 조금 좁은 비브라토, 그리고 이제 그러니까 중간 보통 이렇게 짚을 때 이제 상태에서의 이제 넓은 비브라토, 그냥 그리고 이렇게 좁은 비브라토, 그리고 바짝 세워가지고 힘이 빡 들어간 그런 좁은 비브라토, 그리고 느린 비브라토. 요거 이제 6가지를 연습해 보셔서 이제 본인의 감정선이 어떻게 되고 곡이 어디로 진행이 되는지 그것에 대한 인지를 충분히 하신 다음에 그걸 이제 하나하나씩 대입을 해보셔서 이제 생각을 해서 연습을 하시면은 이제 충분히 발전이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나중에 이제 고급 스킬인데 뭐 가능하다면은 막 이제 뭐 거의 비브라토를 안 하고 있는데 이걸 비브라토를 하는 거 1대1 비브라토거든요. 이제 안 하면, 근데 이걸 비브라토 하면 하는 걸로 들려요. 그러니까 미세하게 계속 하고 있는 거예요. 막 진짜 실제적으로 막 엄청 이렇게 막 흔드는 게 아니고 미세하게 조금씩 계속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이걸 했을 때 안 했을 때는 무대에서 들어올 때 물론 콘체르토가 아니지만 큰 홀에서는 막 정말 안 들리겠지만 우리 이렇게 실내악이나 이렇게 조그만 이렇게 홀 같은 데서 이렇게 이런 데서 할 때 이런 스킬을 발휘하는 것도 이거 좀 오버하고 이런 것들을 또 연습해 볼 수 있으니까 모든 게 이제 좀 더 비브라토 익숙하시고 그런 분들은 이제 비브라토를 빠짐없이 한번 다 넣는 것도 연습을 해보시고, 그게 되신다면 이제 순간적으로 비브라토를 탁 안 해버리고 사람들을 긴장시키고 시선을 끌 수 있는 그런 스킬들을 음악적으로 같이 표현을 할 수도 있을 겁니다. 자, 제가 지금 더 이제 질문을 많은 분들이 해주셨는데 그거를 좀 더 이제 정리를 해서 이제 생각을 해보고 이렇게 올려야 돼가지고 이제 항상 매번 이렇게 늦는 점에 대해서 이제 좀 미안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좋게 봐주셔서 감사하고, 모르시는 것, 그러니까 궁금하시거나 이제 모르는 게 있으면 저한테 이제 댓글이나 뭐 그런 걸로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참고해서 이렇게 올려보고, 또 이제 답글로 이제 해결을 할 수 있는 부분들은 답글로도 이렇게 해결을 하고 있으니까 이제 뭐 많이 이렇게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좋은 하루 되시고 연습도 즐겁게 많이 하세요.